내가 저녁을 안 먹었어. 아까 아침이랑 점심밖에 안 먹었는데 저녁을 안 먹었는데 지금 배가 별로 안 고파. 그러니까 먹던 끝난 거지. 근데 이제 원래 집에 와서 삼겹살을 구워 먹으려고 했는데 지금 졸라 귀찮아. 그리고 배도 지금 하나도 안 고파. 그 앞에 치킨이 있어, 이렇게. 그래서 뭐 배고프면 치킨 먹으려고. 아이고, 오렌지 주스가 어디 갔을까요? 아, 다 먹었구나. 괜찮아. 또 있어. 두 개 더 있어. <laughs> 아, 살 때는 몰랐는데 내가 두 개를 집어오니까 이게 2 플러스 1이더라고. 기다려봐. 아, 이게 서울우유 거구나. 서울우유인지 몰랐네. 나는 오렌지 주스 델몬트 좋아하는데, 아이, 꺼져봐. 델몬트가 요즘 잘 안 보이더라고. 그래서 나는 요거 많이 먹어. 오렌지 주스 먹을 때. 이게 다른 거에 비해서 엄청 진하지도 않고 그냥 상큼하고 엄청 달지도 않고 그냥 제일 fresh한 것 같아. 아침에 주스가 오렌지 주스 중에. 아, 씨발 또 아파. 아, 머리가 왜 이렇게 아플까? 여기가 아파. 약간 약간 가운데. 가운데가 너무 아파. 뭐 맞은 것도 없고 혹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 아파. 희한하지? 아, 그나마 아까 두피 그거 마사지하는 그 빗으로 이제 좀 마사지 해주니까 좀 난데 아까 너무 아팠어. 아, 또 아프니까 해주겠다. 이게 되게 폭신폭신해. 그러니까 단단하긴 한데 실리콘이라서 막 엄청 아프지 않아서 딱 좋아. 딱 마사지 하기 딱 좋은 것 같아. 와, 개 아파. 근데 시원해. 이 맛에 하는 거지. 두피 마사지는, 그치? 아, 너무 아파. 약간 가운데랑 약간 뒤통수가 전체적으로 아픈 것 같아. 와, 여기가 제일 아프다. 와, 너무 시원해. 근데 아픈데 시원해. 약간 스포츠 마사지 받는 듯한 느낌?
근데 나는 그냥 마사지는 몇 번 받아봤는데 스포츠 마사지는 안 받아봤어. 그거 엄청 아프다며? 나 그건 안 받을 거야. 아픈 거 존나 개싫어. 야, 씨발 그냥 마사지도 존나 아픈데 씨발 무슨 뭐하러 스포츠 마사지까지 받아가지고 씨발 염병하냐? 아파 죽겠는데. 물론 뭐 몸에 뭐 시원하겠지. 근데 나는 아픈 그게 싫어. 일단 뭐 살고 봐야지. <laughs> 나는 막 하다가 스포츠 마사지 하다가 아, 저 그냥 안 받을게요 막 뛰쳐나갈걸? 존나 돈 아깝죠? 아, 너무 아파. 야, 뒤통수도 아파 지금 갑자기. 아, 힘들어. 야! 꺼져! 이렇게 자꾸 발을 너무 좋아해. 짜증나. 발에 붙어가지고 계속 냄새 맡고 막 몸 비비고 막 완전 무슨 클럽이야 클럽. 막 발에 막 비벼. 발 너무 좋아해가지고. 아, 잘 씻고 다녀가지고 발냄새는 안 나는데 이상하게 뭐 발을 좋아하더라. 아파. 너무, 너무 좋다. 근데 시원해. 아픈데 시원해. 아, 아픈 만큼 시원해. 와, 개 아팠네. 근데 이제 너무 좋으니까 기분이가 좋다. 아, 너무 시원해서, 아픈데 시원해서 기분이가 너무 좋아.